안 내면 진 거, 안 내면 가위바위보.
뭐야?
뭐야?
어?
누구야?
비슷해.
누가 했어? 누가 따라한 거야?
빠밤.
예쁘죠? 지금
아, 지금 자, 썸네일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이거지, 이거. 너 이거 몰라? 이거지. 이거.
재밌어요.
재밌어요. 너무 재밌어요.
왜 이렇게 막 오늘 왜 그래?
뭐야, 음원도 아니야?
또 끄고 또 끄고. 나 약간 포기했어. 이건 뭐예요, 여러분?
편으로 우리 Previous 예고편 있잖아요. Killing Part 부분만 한번 불러주신다요? 확인하실 수 있는데 멤버 소개.
아우,
라디오국에 예, 제일 큰 돈을 들여서 만든 스튜디오다.
어쩐지.
이렇게 말씀.
저는 윈터로 살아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제가 작고 귀여운 걸 되게 좋아하는데 윈터 이미지가 딱 작진 않지만 딱 봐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는 이렇게 귀여운 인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. <laughs>
그러면 저는 언니로 살게요.
어머.
<laughs> 왜냐면 저는 저 아까 언니가 말했듯이 제가 되게 작은 이미지라서 언니는 되게 이렇게 큰 이미지라 해야 되나? 되게 네, 키가 크고 또 비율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되게 보기에 되게 시원시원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? 네, 그런 거 너무 부러워서 한번 돼보고 싶어요. 그런 거. <laughs>
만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된다는 세계관을 갖고 있습니다.
오, aespa가 사실은 아, 여러분 지금 포털 사이트 초록 검색창은 뭘까요? 보내실 곳은 샵1077 짧은. 그런데 제가 멘트 할 때 이렇게 리액션. 자, 그렇다면 우리요 멤버 한 명씩 인사를 할까요?